저희 아가들이 남양 분유를 먹고 컸거든요. 아직도 애기긴 하지만. 그래서 남양 분유에 대해서 친숙한 이미지가 이미 많이 있었고, 분유에 대해서 더 깊이 알고 싶기도 했고, 기혼 여성들에게 더 유리한 직군이라고 광고가 되어 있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는 병원 조리원이나 엄마들이 이렇게 모이는 임신육아 행사나 문화센터 이런 곳에서 남양 분유를 비롯해서 남양 제품을 홍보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는 아이 달래기 또는 분유에 대한 제조 공정이나 분유 타는 법들 이런 것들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엄마다 보니까 엄마의 마음을 너무 잘 알잖아요. 그래서 엄마들이랑 현장에서 소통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책으로 지식을 이렇게 익히는 데는 한계가 있는데 이미 제가 다 몸으로 체험한 것들이기 때문에 공감하면서 정보를 제공해 주기가 너무 좋습니다. 네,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엄마라서 그런지 육아에 전념하지 못하는 것 같은 마음에 미안해서 많이 울기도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아주 만족하고 있고요. 제가 입사한 그 4년 사이에도 굉장히 많은 제도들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육아를 하기에 편안한 도움이 되는 엄마들을 위한 혜택들, 그것들을 활용하고 주변에서도 많이 배려해 주셔서 정말 즐기면서 편한 마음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주변에도 이제 결혼하고 곧 임신을 계획하고 있는 후배들이 있는데 주변이 나를 힘들게 하지는 않는데 혼자 나약해지고 혼자 미안한 마음에 지레 포기하게 될 수 있어요. 근데 정말 좋은 제도들, 정책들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만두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어떤 회사의 제도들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혜택들을 다 이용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기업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거든요. 정말 많이 변했고 왜곡된 시선으로 보지 않고 들어와서 느끼시면 아실 거예요. 유업계 중에서는 정말 최고 복지와 분위기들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경험하러 오시기 바랍니다.